오늘 본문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서머나 교회의 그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 진단하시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일반적으로 훌륭한 의사는 진단을 잘합니다. 정확하게 또 바르게 진단을 잘 하고 또 그 문제를 잘 치료하는 그런 의사가 훌륭한 의사입니다. 그런 점에서 진단이란 치료의 첫 출발이고 또 진단이 잘못되면 치료도 잘못되게 됩니다. 오늘 본문 구 절에 이렇게 보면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서머나 교회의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 진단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에서 이 실상은이라는 이 말, 이 말은 이제 실제 상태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 이 반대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헬라어로 이렇게 알라라는 말인데 이 반대의 의미를 가진 접속사입니다. 그러니까 앞부분의 어떤 내용과 이제 반대되는, 아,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그러나로 이제 많이 번역이 됩니다. 또는 다만, 뭐 오직, 뭐 이렇게 성경에서 많이 번역이 됩니다. 바로 앞에서 말한 어떤 내용이 있는데, 어떤 설명한 부분이 있는데, 그런데 이제 그러나 아, 다르다. 이제 실제는 그것과 이제 반대된다. 또 다른 면이 있다. 아, 어떻게 보면 이제 잘못 알고 있다. 아, 착각하고 있다. 뭐 이런 예, 그런 예, 어떤 의미를 우리로 하, 갖게 합니다. 그런 의미를 가진 이제 접속사인데, 오늘 요한계시록 어, 우리가 이제 서머나 교회만 봤지만 이 장 삼 장에 걸쳐서 일곱 교회를 어, 예수님께서 이제 진단하십니다. 그 영적인 상태를 진단하시는데 에베소, 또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교회 이 일곱 교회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진단하십니다. 교회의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 일곱 교회의 그 영적인 상태를 진단하신 예수님의 진단이 나오는데, 이것은 이 일곱 교회뿐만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 시대의 모든 교회, 그리고 또 모든 성도를, 그리고 우리 자신을 진단해 볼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이 각 교회에 대한 이 예수님의 영적인 진단을 구체적으로 다 보려는 것은 아니고, 이 헬라어로 이 알라 이 부분에 대해서 관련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서머나 교회를 포함해서 어, 이 다섯 교회, 다섯 교회에 이 알라라는 이 표현이 사용이 됩니다. 그 단어가 사용이 되고, 나머지 이제 두 교회는 이 단어는 정확하게 나오지 않지만 의미적으로, 의미적으로 어 이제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 앞에 본 부분과 반대되는, 그래서 우리 말에는 이제 반대되는 그 의미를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먼저 이제 에베소 교회를 보면 이 장 사 절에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아, 이렇게 그러나 이렇게 아, 말씀합니다. 또 서머나 교회 이 장 구 절에 보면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같은 단어입니다. 그리고 버가모 교회 이 장 십사 절에 보면 그러나 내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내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또 두아디라 교회 이 장 이십 절에 그러나 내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또 사데 교회 삼 장 사 절에 그러나 사데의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그리고 이제 빌라델비아 교회에 보면 이제 삼 장 팔 절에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다. 여기에 이 알라, 이 헬라어는 나오지 않지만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어, 그러면 이제 어, 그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또 뭐 배반하고 이제 그럴 수 있는데, 그러지 않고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그러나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다. 이제 이런 이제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또 라오디게아 교회를 보면 삼 장 십칠 절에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여기 이제 그러나라는 의미가 있죠. 이 알라 그 헬라어는 없지만 그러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부족한 것이 없다 이렇게 이렇게 말하지만 그러나 이제 실제 모습은 반대라는 것입니다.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예. 어, 이 어떤 면에서 이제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의 경우 그 이 그러나 앞부분에 훌륭한 모습들이 많이 나옵니다. 주를 위한 행위가 있고 또 수고가 있고 인내가 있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하였고 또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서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하였던 훌륭한 좋은 모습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훌륭한 점이 많지만 그러나 실상은 큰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처음 사랑을 버렸다. 훌륭한 모습들이 많이 있는데 그러나 실제로 아주 큰 문제가 있는데 처음 사랑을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 없이 의무감이나 또 습관적으로 얼마든지 많은 일을 할 수 있고 또 수고할 수 있고 인내할 수 있고 아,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예수님은 이것을 이제 큰 문제로 보시는 것입니다. 아, 이것이 문제가 있다 이렇게 아, 진단을 하시는 것입니다. 버가모 교회의 경우도 이 그러나 앞부분에 그들이 환난과 또 박해의 상황에서도 예수님의 이름을 굳게 잡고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아, 훌륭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실상은 발람의 교훈과 같은 그릇된 가르침, 또 이단을 받아들이고 방치하고 특별히 이 성적인 범죄를 용납하는 이러한 큰 문제가 또 그 안에 있다 하는 그 예수님의 영적인 진단이 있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경우는 요 그러나 앞부분에 주를 위한 여러 사업과 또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가 있었습니다. 심지어 이러한 모습들이 처음에 잠깐 반짝하고 사라진 게 아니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나중이 더 풍성해졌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이들에게 또 음행의 죄가 있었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회개의 기회를 주셨는데도 회개하지 않은 그러한 문제가 있다, 그렇게 진단을 하십니다. 사데 교회의 경우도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으나 그러나 실상은 죽은 자다. 대부분의 그 사람들이 영적으로 죽어 있고 또 잠들어 있고 그 가운데 아주 소수만 깨어 있는 그런 그 상황이다, 그렇게 예수님이 진단하십니다. 특히 라오디게아 교회의 경우 이 오늘 우리가 본 이 서머나 교회와는 완전히 정반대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외적으로는 부요하고 경제적으로도 부족함이 없는 그런 이 모습, 그렇게 이제 보이지만, 그러나 이제 실상은 그들의 영적인 그 상태는 영적으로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었다라고 예수님께서 진단을 하십니다. 이처럼 이 일곱 교회 중에서 지금 말씀드린 다섯 교회, 이 자신들의 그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착각을 합니까? 건강하다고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 좋은 모습들이 또 있기 때문에 건강하다고 착각을 하고 있고, 문제가 없다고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가 작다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건강하지 않은데, 실제로는 문제가 많은데, 아, 건강하다, 문제가 없다, 문제가 작다 이렇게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름대로의 수고가 있고 또 인내가 있고 주를 위한 열심이 있고 또 행위가 있고 또 섬김도 있고 그렇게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잘하고 있다 이렇게 착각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진단은 그렇지 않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다. 심각한 문제가 있고 또 이 중요한 문제가 있다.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진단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천십일 년도가 이제 시작되고 또 시간이 빠릅니다. 벌써 한 달이 지나가고 오늘 이월 첫 주 수요일 예배인데, 여러분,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나의 영적인 상태를 우리도 착각할 수가 있습니다. 아, 우리의 영적인 상태에 어떤 그 귀한 모습들도 또 있고, 어, 또 이렇게 긍정적인 모습들도 또 있으면서, 그러면서 실제로 또 예수님이 보시기에 아주 하나님이 보시기에 잘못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그냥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착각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혹시 과거에는 우리가 참 괜찮고 또 좋았을지 몰라도 현재 오늘 이 시간 우리 현재 상태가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건강하다 이렇게 착각을 하게 되고, 나는 괜찮다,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착각을 하게 되면 진단부터 이제 잘못되게 되기 때문에 치료할 기회를 놓치게 되고 변화의 그러한 여지가 없어지게 되고요. 계속 그 상태로 또는 더 안 좋은 상태로 갈 수 있는 그야말로 너무나 안타까운 그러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그러한 정확한 진단들을 우리가 잘 보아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오늘 이 본문의 이 서머나 교회, 이 서머나 교회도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이 서머나 교회는 사실 칭찬만 받은 교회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칭찬만 하신 교회, 이 서머나 교회, 또 어, 빌라델비아 교회, 이렇게 칭찬만 하신 교회인데, 그렇게 보면 사실 착각할 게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러나 실상은 어떤 면에서 이들이 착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서머나 교회는 환난이 많고 경제적으로 궁핍하고 어려웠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적당히 타협하고 또 적당히 불순종하면서 환난을 피하기도 하고 경제적으로 또 부유하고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넉넉하게 그렇게 부자로 또 살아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서머나 교회의 입장에서 볼 때 그들과의 어떤 이런 비교와 그들과 자신을 이렇게 비교하면서 아, 나는 너무 안 됐다, 나는 너무 이제 불쌍하다, 아, 뭐 내 모습이 이게 뭔가, 나는 이게 뭐 비참하다, 나는 복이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데 그게 착각입니다. 예수님의 진단은 무엇입니까? 실상은 내가 부유한 자니라. 환난이 있고 또 그 가운데 궁핍함이 있지만 그러나 실상은 부유한 자다. 세상에서 뭐 어떻게 보든 또 내가 나 자신을 볼 때에도 어떤 마음이 들든 예수님이 보시는, 하나님이 보시는 정확한 진단은 아니다, 부유한 자다. 그런데 이제 속을 수 있는 것입니다. 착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 이런 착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건강하지 않은데 건강하게 생각하는 것도 착각이지만 서머나 교회처럼 어떤 면에서 건강하고 또 영적으로 부유한데 나는 가난하다, 나는 복이 없다, 나는 참 불쌍하다, 이것도 어, 착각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착각이 좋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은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속게 하고 또 착각하게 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더 고단수의 전략입니다. 우리가 여기 우리를 보면서 이 우리의 건강하지 못한 모습들을 이제 건강한 것처럼 이렇게 착각하는 것도 우리가 심각한 문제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하시는 그것을 우리가 인정하지 못하고 우리가 이 상황과 또 우리의 형편과 어떤 우리의 세상의 말들과 이런 것에 더 우리가 민감하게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수용하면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보시는 그것을 보지 못하는, 그 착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게 사단의 더 고차원적이고 노련한 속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상황이 어렵고 또 뭐 기도가 응답되지 않고 현실에 계속되는 어려움들이 반복되는 그러한 문제들이 있을 때 아, 하나님이 아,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가 우리가 착각할 수 있습니다.
큰 광풍이 일었을 때, 그 배에 부딪혔을 때 이 제자들의 반응이 그거였습니다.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예수님이 지금 같이 있는데, 그 배에 같이 계신데 제자들이 보인 첫 번째 반응이 무엇입니까? 즉각 보인 반응은 이 풍랑의 상황 가운데 배가 뒤집힐 뻔한 그런 죽음의 위협 앞에서 함께 계시는 그 예수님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를 방치하시는 것 같은, 그냥 우리를 돌보시지 않는 것 같은 이런 마음이 갑자기 바로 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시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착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함께 계시고 또 너희를 돌보고 계시고 너희와 함께 계시고 너희를 지켜주시는 이 믿음이 없느냐, 왜 오해하고 있느냐, 착각하고 있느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은 우리가 이 하나님에 대해서 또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이 관계에 대해서 오해하고 또 착각하고 그리고 이 속기를 바랍니다. 실제 우리의 상태를 그래서 잘 진단하고 정확하게 아는 것이 좀 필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면에서 참 훌륭합니다. 고린도서에 보면은 이렇게 말해요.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다. 사도 바울이 자신들을 말하면서 가난한 자 같지만 그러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지만 모든 것을 가진 자, 정확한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이 형편과 또 어떤 이런 상황을 보면서 사단에게 틈을 주지 않습니다. 사단에게 속지 않습니다. 뭐 자기를 이렇게 비하하고 자기 한탄을 하고 이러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하나님의 그러한 진단과 판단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낙심하지 않고 주저앉아 있지 않고 하나님이 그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면서 계속 사역하고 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을 보십시오. 시편 사십 편에 나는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근데 여기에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이렇게 말합니다. 상황은 가난하고 형편은 궁핍합니다. 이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러나 주께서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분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옵소서.
여러분, 이 다윗이 가난하고 궁핍한 그 상황 속에서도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십시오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 이 출발점이 어딥니까? 바르게 진단하는 것입니다. 그냥 가난하고 궁핍한 상황만 보는 게 아니고, 그 현실만 보는 게 아니고 그 너머에 계신 진짜 실체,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생각하고 계시고, 지금은 다 그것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있고 나를 향한 수많은 계획들이 있고 예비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고 주님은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시고 나를 건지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지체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 출발점이 자신을 바르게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를 정확하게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시는 그대로 내가 나를 보는 것입니다. 세상이 뭐라고 할지라도, 또 내가 나 자신을 보기에도 너무 참 이 답답하고 어려운 현실을 할지라도 그 너머에 있는 진짜 진짜 이 모습, 그것을 인정하고 바라볼 때 낙심하지 않게 되고 그 가운데 기도할 수 있고 그 가운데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교회들의 모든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하십니다. 알거니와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모르시지 않습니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형편을 알고 계십니다. 다른 교회들의 그 모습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알고 계십니다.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영적인 그 상태, 그 모든 상황을 정확히 꿰뚫어 알고 계십니다. 오늘 구절에도 자칭 유대인이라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회당이라. 그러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게 속으면 두려울 상황인데 하나님이, 예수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라, 그거 아무것도 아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하시고 또 더 나아가서 바른 그러한 처방전으로 우리를 정확하게 제시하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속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착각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주님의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십일 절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일곱 교회 모두에게 말씀하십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우리가 착각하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서게 될 때 우리의 현실과 상황 그 너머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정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참 어렵고 힘든 그런 일들이 많은, 우리가 이 국가적으로도 또 그 가운데에서 우리 가정도 개인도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진짜 이, 아, 정말 상황이 어렵고 어, 현실이 어려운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가운데에서 우리의 이 영적인 상태, 우리의 이 진짜의 이, 이 상태를 아, 정확하게 아, 볼 수 있어야 하고 속지 않아야 하겠고, 마치 의사 앞에 나아가서 우리가 이 있는 그대로 우리들을 이렇게 비출 때 뭐 엑스레이를 찍고 또 뭐 씨티를 찍고 엠알아이를 찍고 하면 다 우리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 말씀 앞에 나아가고 수없이 세상의 판단들이 있습니다. 우리 속에서 또 일어나는 판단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를 보기에도 또 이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 다, 그것들도 어느 정도 맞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진짜 보시는 그 말씀 앞에, 그 하나님의 그 진단 앞에 우리를 감추지 않고 나아갈 때 우리가 속지 않게 되고 착각하지 않게 되고 그 가운데 우리가 주눅들어 있지 않게 되고 낙심하지 않게 되고 다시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요. 우리가 나아가야 될 그 자리로 또 변화되어야 될 그러한 이 변화가 시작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받고 또 듣는 가운데 하나님이 보시는 대로 우리를 보고 또 다시 우리의 자리에서 힘을 내고 또 바르게 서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